브넛의 모험 2. 이거 어제 1시간 만에요. 뚝딱 만든다더니 이렇게 만들었냐? 아니 이거 어제 방제로 브넛의 모험 2라고 해놓고서 검은 재앙을 팠더라고. 그래가지고 내가 말하니까 1시간 만에 만들어봐? 이러더라고. 그래서 만들라고 했더니 진짜 만들었네. 그래서 그건 무엇? 이거 1탄은 임페가 사기였잖아 이거. 간다. 내 앞길을 막지 마라. 내 앞을 막지 마라. 공방에서 하면은 팀킬 때문에 그냥 다 터지지. 이 마커도 있을 것 같은데? 얘 맵 특성상 이거 진화해서 달리면은 체력 1짜리 될 거야 아마. 그때도 그랬을 텐데. 진화하면 체력 1 돼가지고 아마 터지지 않겠냐? 그럼 왜 넣었냐 이거. <laughs> 존나 웅장한 거. 이거 병신들아 쏘지마! 내가 쏘면 안 죽어. 내가 쏘면 안 죽거든 이거. 오른쪽에 있는 거 치면은. 근데 오른쪽 거 이거 치면 안 죽어 이거. 죽으면 죽는 거다! 그래 안 죽지. 100% 다 들어가는 게 아닌데.
이거 파벳이 쑤셨으면은 죽었을 거야. 파벳 딜이 세가지고. 야, 탱크 그냥 모드 하지 말고 뒤에 있어 그냥. 아, 모두 접으라고. 세계관 최강자인 이 몸에게. 왜 그냥 체력 낮아졌는데? 야, 그래도 워브링거 돼가지고 더 좋아졌다. 뭐야, 이거 그냥 나 뒤에 있으면 되겠는데? vulture attack 당하면 될 듯? 저격총 쓰는 여자분은 초파리, 가래치, 키스, 쪽쪽쪽쪽, 잠자리, 화가 난. 죽었냐? 누가 봐도 뻔하지 않냐? 이거 달리면은 뒤져 이거. 울트라 튼튼하다. 나 말곤 죽이질 못하는. 이 세계 올스탯 TS 전생은 인정이지. 어? 치트키 인정이지. 킹사는 뭔데? 왕의 사도? 어둠의 전쟁? 게임이나 해. 아래쪽에 쓸모없는 분원. 무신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테란 신호소. 이것인 뭐야 이거. 야 이거 리버 존나 센데 이게? 아버가! How can you kill a god? 야 근데 저거 어떻게 뚫냐? 스톰이 센가? <laughs> 야 근데 이거 어떻게 뚫냐? 예, 반갑습니다. 스톰 쳐봐, 스톰. 악한 9999. 근데 이게 shield 다 깎이고 체력 1이라 사실상 저거 공격당하면 뒤져 그냥. 야 스톰 계속 써. 뭐 에너지 없냐? 근데 왜 한 발밖에 안 쏴? 뭐야 이거 어그로 끌려가지고 고스트가 다 잡으면 돼? Delay 때문에 그래, delay. 나 죽어! 살았다. 근데 이걸 살았다고 할 수 있나? 끝났는데? 야 아니다. Templar 몸 안되겠군. 세계관 최강자인 이 몸이 나서야겠다. Templar와 고스트 업그레이드.
준비가 끝났다.
게이왕 대연자. 뭐야 이 쓰레기는. 나 혼자 사는.
공격을 시작하자.
결국 다 죽여야 되는 거 아님 이거?
완료. 아, 드디어.
야 잠자리 존나 센데? 아 그리고 잠자리가 아니고 잠자리구나. 그럴 수 있어.
준비가 끝났다. 전투 준비 완료.
이거 뭐 쉴드 고정 아닐까? 캐리어? 쉴드 고정이어도 한 방이네.
공격을 시작하자.
야, 가레심 존나 세 이거.
준비 완료.
아, Devourer 너무 세! 야, 오더 뭐야 이거! 아니! 야, 이거 Acid Spore 때문에 안 되는데? 깰 수 있냐 이거? Devourer 너무 세가지고 로케이션 안에 들어오면은 전체 오더가 있네 이거. 아니 적 존나 세. 깰 수 있냐 이거? 아니 이거 Devourer랑 Corsair가 너무 세. 또 뭐 특정 유닛이 존나 세가지고 혼자 다 패는 그런 게 있나 보네. 이게 혼자 다 패는 존나 센 무언가가 있나봐. 뭐 히든이 없다고 했으니까. 아 근데 이거 Devourer랑 저거 Corsair 너무 세가지고 애지간하면 못 깨 이거. 애지간하면은 못 뚫어. 적 너무 세. Devourer 이거 존나 세가지고 안 될 텐데? Acid 묻어가지고 그냥 바보 돼. 바보 돼가지고 뭐? 아 아니구나. 마왕이 있네. 마왕. 매왕이 있네. 매왕. 초마왕. 초마왕이다. 초마왕. 이 맵에 뭐 딜러고 뭐고 의미 있냐? 왜 스커지 되냐? 뭐 안 가냐 지금? 하베? 야 괴물! 받아라!
시간 좀 부탁드립니다.
제 관심을 끄셨군요. 확 질러버릴까요?
아니 브금은 또 왜 이렇게 쓸데없이 웅장한 거 넣어놨냐 이거.
알겠습니다. 제 관심을 끄셨군요. 다 태워버리자.
야 괴물 받아라!
알겠습니다. 다 태워버리자.
아저씨한테 좀 맞자.
작전 개시. 알겠습니다. 식은 죽 먹기입니다. 다 태워버리자.
내가 지나면 죽는 거 아니냐?
식은 죽 먹기입니다.
쓰레기 돼가지고.
태워버리자. 식은 죽 먹기입니다.
아이 씨발. 로켓 존나 커. 리를 해야 한다. 이거 리버 없이 진행 안 되냐? 아 뭐야. 그동안 내가 잠시 녹화를 일시 중단해놨었구만. 아까 여기서 푼 줄 알았는데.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 아무튼 그곳을 잘라낸 브넛. 그리고 아까 피똥 싸는 브넛. Defiler. 아까 죽은 거. 아 이게 고스트구만. 아니 그래서 이거 아칸 왜 중립이냐고. 불편하네.
그렇고 말고.
거신.
고스트 작전 개시.
닥스 있냐? 닥스가 있구만.
명령을 내리시죠. 제가 처리하죠. 사라진다. 고스트 작전 개시.
왜 몰라? 지가 넣어놓고 왜 몰라?
쥐도 새도 모르게 제가 처리하죠.
그거 유튜브에 폴더 하나 만들어가지고 안 넣어두냐? 나는 존나 많이 넣어둬가지고.
드디어
그런데 그래가지고 거기서 찾고 하는데, 유튜브 돌다 보면 되게 괜찮은 것들이 많아가지고 그거 다 저장해두면은 폴더 하나 만들어가지고.
사라진다. 명령을 내리시죠.
스톰 안에다 쓰는 거 뭐냐? 뭐 킹작권 돼도 노딱이겠지. 빨딱만 아니면 된다. 빨딱만 아니면 돼. 박스 꺼줘요. 야, 캐릭터 졸라 튼튼한데?
드디어 명령을 내리시죠.
그럼 마영전이나 던파겠네. 보통 이런 류 브금은 마영전이 보통 다 이거 이렇지. 존나 웅장한 거.
듣고 있습니다.
게이와 존재 가치가 없어.
듣고 있습니다. 드디어
쓰레기 같은 놈들. 존재 가치가 없는 쓰레기가 둘이잖아.
듣고 있습니다. 드디어
뭐야 이거.
기꺼이 돕겠습니다.
엄마는 외계인, <laughs> 브넛은 외계인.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왜 그냥 다니모스인데 이거.
준비 완료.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그래서 어떻게 깨는데.
어디 한번 놀아볼까? 좋습니다.
준비 완료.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뭐야, 저거 밀려가지고 위로 온 거냐?
준비 완료.
아까 저 중앙에 있었는데 지들끼리 밀려가지고 위로 온 거임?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어디 한번.
아, 존나 세잖아! 툭 치라며! 발치기로 툭 치라며! <laughs> 존나 세잖아! 하. 야, 이거 근데 이거 뮤탈 못 잡아. 이건 무적 해제가 있나 보네. 아니, 근데 얘 체력이 너무 많아, 이거. 우리, 이거, 체력이 너무 많아서 우리 5대1에도 져, 이거. 아니, 6대1에도 져. 얘 존나 세가지고, 우리가 이거, 6대1로 이거 쫄따구 없이 6대1로 해도 얘 못 이겨. 얘가 쓰리쿠션 그냥 파바박 파박 하면 다 터져가지고, 얘 체력 깎이지도 않는데. 그래, 뭐, 0 하나 더 붙였던지, 어쨌든지. 너무 세다, 저거. 6대1에도 져, 저거. 스펙이 6대1에도 지겠는데? 뭐 아무튼, 마왕은 강력했다. 그래, 마왕은 아무나 아는 게 아니지. 지지.